그림 좋은데? 오, 여기 이쁜데, 여기? <laughs> 여기, 여기 뒤에서 쳐다보고 있는 사람 무엇이지? 아, 에반데. 와, 이거 귀엽다, 근데. <laughs> 위에서, 위에서 혼자 청풍명을 쓰고 있어. 졸기탱이다. 미안해요. 이하님 좀 기다리셈. 딱 기다리셈. 내가 저거 사옴. 아, 저 사람 완전 캐시충이잖아. 다 질러버렸네. 완전 아저씨인데? 아저씨들 <laughs> 왜 이렇게 많이 샀어요? 아니면 이하님이 저걸 사. 나 저거 사기 싫어. 나 딴 거 사고 싶어. 둘이 한 번에 하나, 둘, 셋 이러고 같이 날아오면 안 돼? <laughs> 나 진짜 개웃기네. 아니, 시소 타냐고요. <laughs> 시소 타세요? 졸라 웃기네. 둘이 한꺼번에 같이 날아봐. 오, 오. 남자끼리 악수 한번 하고 끝내네? 같이 하나, 둘, 셋 하고 날아봐. 하나, 둘, 셋, 넷. 됐어, 됐어. 더 됐어. <laughs> 아, 이거 뭐야, 졸라 웃겨. 아, 왜 엇박자로 나세요, 아저씨들. 아, 근데 너무 웃기다. <laughs> 아니, 모션 개웃겨. 솔직히 개웃기단 말이야. 토끼랑 같이 끼고 싶은데. 이건 생각지도 못한 단점이라니까요. 이 징그러움, 이거 어쩔 거야. 이 털이 토끼 뚫어뻥 돼버리면 잔인하지 않습니까? 이쁘긴 이쁜데. 코스튬마다 모션 추가되는 게 세 개 있다고요? 청풍 샀는데 모션이. 나 보여줘. 어떻게 생겼어? 근데 이 옷이 얘 얼굴에 잘 어울리긴 해. 다른 건 좀 애기, 애기 해가지고. 아, 음. 그게 남캐 거야? 날아봐. 날아봐. 나는 것만 구경할게. 오, 이것도 배웠어요? 스고이네. 오, 나는 걸 배워봐. 나는 걸 해봐. <laughs> 아니, 나는 거 해봐. 궁금한 건 나는 거야. 야, 이거 언제 샀어요? 두, 이거 이인타스? 이거 개쩌는데? 이거 좀 쓰셔서 찍어봐야 하지 않나. 요런 게 바로 스샷의 모험이야. 근데 님, 게이 같아요. <laughs> 남캐, 나 뭐야, 왜 밀쳐대? 졸기탱이다, 이거. 연애하는데? 게이 같은데 연애하네? 졸기탱이다. 아니, 허리를 뭘 잡는 거야? 이 여편네가. <laughs> 야, 이거 졸기탱이다. 약간 귀가 빨개질 만한 그런 거네요.
약간 수줍수줍하네, 랜선 연애가. 어제 와이프 거 천양농 거 삼단 만들다가 신이랑 개방 만날 때마다 미친. 레알 걔네는 진짜로 그거예요. 바퀴벌레라니까. 안 죽는다니까. 개방이랑 싸우다가 걔 화낼, 화낼 뻔했어, 진심. 빨리 날아보셈. 나는 거 없음? 우와, 뭐야? <laughs> 나는 거 뭐? 야, 쟤 개쩐다. 야, 나 저거 살래. 근데, 근데, 근데 개웃기다. 뭔가 개웃겨요. 미안한데. 아, 근데 멋있다. 또 날아보셈. 또 못함? 아, 졸라 귀여운데? 역해도 저렇게 나나? 아, 저거 졸라 웃긴데, 개웃기다. 저거 웃긴데, 졸라 귀엽다. 알았어요. 피이피 한 판 해드릴게요. 아, 한 대 때리고 싶어서 왔나봐. 해드려야지, 뭐, 어떡해. 스샷을 할 때는, 음, 동작 봤다니까, 아까? 걔 우글탱거리는 거? 이거 봐. 걔 우글거려. 나도 못 해본 걸 얘가 하고 있어. 미쳤나봐. 장난하나. 피이피 장비요? 그 자판 가셔가지고 그거 사면 돼요. 뭐야, 겁나 잘해주네? <laughs> 잘해주고 겁나 밀쳐대. 츤데레인데, 츤데레인데? 이게 츤데레지. 이게 게임이지. 어, 개꿀잼. 어, 오. 슝. 어, 여기 개 이쁘다. 사진 찍기 좋은데? 여기 너무 이쁘잖아. 아, 토끼 잘 샀다, 진짜. 토끼 개 귀엽다. 아, 나도, 나도 옷 사고 싶어. 님들 보니까 괜히 옷 사고 싶잖아요. 괜히 뭔가 하나 사야 될 것 같고. 에반데. 아, 강호대도 아까 쿨찬대가 또 있어.